또 하나 문제가 뭐냐면 베드로가 배반할 때 지금 서 있는 자리에 문제가 있어요. 자리에 문제가 있다고요. 베드로가 문 밖에 있다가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하고 있느냐면 이 말씀 보세요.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베드로가 불을 피워놓은 곳에 이렇게 이렇게 둥그렇게 둘러서 사람들이 거기에 불을 쬐고 있는데 베드로도 슬그머니 들어가서 함께 있는 거죠, 그 사람들하고. 그런데 이 사람들하고 함께 있다가 결국 어떻게 되느냐면 그 다음 보세요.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베드로가 거듭 부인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그 사람들과 함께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대제사장 집의 사람들이거든요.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잡아서 죽이려고 벼르고 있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너무 싫어요. 예수님이 미워요. 예수님 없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이 대제사장인데 그 사람의 집 사람들과 함께 베드로가 있다 보니 베드로가 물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 사람들, 대제사장의 집에 있는 그 사람들은 대제사장과 같은 시선으로 예수님을 보거든요. 그 사람들이 볼 때도 예수님이 미운 분, 싫어. 그분이 없으면 좋겠어. 대제사장의 영향을 받아서 대제사장과 예수님 바라보는 시선이 똑같다고요. 만약에 그 사람들이 대제사장의 집이 아니라 다른 곳에 있었다면 예수님을 믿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과 곁에 있다 보니 그 영향을 받아서 예수님이 싫은 거거든요. 그리고 그들과 함께 있으니 베드로도 예수님을 배반하는 거거든요. 이 중요한 문제입니다. 내가 서 있는 자리가 나의 의식을 지배한다. 그런 말이 있거든요. 내가 서 있는 자리가 나의 의식을 지배한다. 만약에 지금 내가 서 있는 자리가 예수님을 배반하기 쉬운 환경이라고 하면 우리가 예수님 배반할 가능성이 많아져요. 내가 지금 어울리고 함께 깊이 교제하는 사람이 교회라 그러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 사람이 아닙니까? 교회 그러면 정말 싫어. 예수? 아, 싫어. 그런 사람과 내가 함께 어울리다 보면 내가 예수님을 배반하기 쉽다니까요. 예수님이 하셨던 비유 중에 부자와 거지 나사로 비유, 유명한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부자가 이 땅에 살 때 정말 돈이 많았어요. 그래서 매일 그냥 파티를 벌였습니다. 많은 사람을 초청해서 먹고 즐기면서 그렇게 살다가 이 사람 죽었고 죽어서 지옥에 갔습니다. 지옥에 가서 보니까 진짜 지옥이 있는 거예요. 진짜 천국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딱 부탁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뭐라고 부탁합니까? 자기 집 앞에서 거지로 살던 사람이 보니까 천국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탁합니다. 저 사람, 저 나사로라는 저 거지였던 저 사람을 우리 집으로 딱 한 번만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우리 집에 형제들이 여러 명 있는데 아무도 천국과 지옥이 있는 걸 모른다는 거예요. 아무도 예수님 믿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보내서 정말 천국이 있다고 지옥이 있다고 한 번만 얘기해 주면 안 될까요? 그 간절히 바라는 거예요. 여러분, 전 이야기 보면서 어떤 깨달음을 얻었느냐면 이 사람이 여러 아마 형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사람의 가정은 아무도 예수님 믿는 사람이 없고 천국과 지옥을 받아들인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이 집에 아무도. 이 사람은 계속 파티를 벌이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집으로 초청해서 즐기며 놀았고 함께 친하게 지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함께 친하게 지냈던 사람 중에 역시 당신 예수 믿어야 돼.
당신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는데 이 세상 이렇게 살다 지옥 가면 큰일 나. 이렇게 얘기해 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중요하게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 사람이 죽어서 지옥 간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사람에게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말해주는 사람이 곁에 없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서 있는 자리가 그랬다는 것이죠. 그렇게 본다면 여러분 주변에 자꾸 교회 이야기를 하고 천국과 지옥 이야기를 하고 예수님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여러분 곁에 있으면 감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믿음이 연약하거나 지금 교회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지 않는 사람들에게 자꾸 이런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그게 그 사람이 서 있는 자리가 그래도 나의 영향을 받으면 그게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그리고 때로는 인간관계도 구조조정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친하게 지내고 영향을 받고 어울리는 사람 중에 자꾸 나를 교회와 예수님에게서 자꾸 멀어지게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이 구조조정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여기 엄마들 학교 다니고 그러는 내 자녀가 있다면 내 자녀가 깊이 어울리는 친구가 누군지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자꾸 체크해 보셔야 돼요. 걔 영향을 부모 영향보다 더 받을 거요, 엄마. 교회 잘 나오다가 그런 아이의 영향을 받아서 교회에서 떠난 아이들도 많아요. 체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서 있는 자리가 내 의식을 좌우하기 때문이에요. 베드로의 문제는 거기 있었다는 거예요.